출발선상에 있는 걸까? 결승선에 다다른 걸까?
그래서 오늘의 날씨는?
비로소 새싹이 돋아나는 걸까? 이제야 흙으로 돌아간 걸까? 무채색의 잔디밭 위로 빼꼼히 고개를 내민 푸른빛이 반가워서 섣불리 시린 어제들을 보내려 한 탓일까? 너의 이른 인사에 겨우 견뎌내던 내 마음 한켠이 파랗게 아려온다. 얼어붙은 진흙 위에 하나 둘 발자국이 새겨지고 강물 위 윤슬이 반짝반짝 떠오르는 모습을 제법 오래도록 지켜볼 수 있게 된 이 계절. 나는 약간의 온기만이 느껴지는 조금의 실마리만 들고서 이제는 투명해져 버린 새하얀 탄식만 연거푸 되새김질한다. 그러자 따스한 햇볕을 반기며 쭉 뻗어내린 버드나무가 하늘하늘 내 뺨을 간지럽히며 날 다독였다. 아이야, 난 비로소 한 줌의 흙이 되었지만 한 그루의 푸른빛이 되어 돋아났어. 너의 작은 입김 덕에 하루빨리 봄을 앞당길 수 있었어.